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오늘은 전번 시간에 그 라이브에서 했던 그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아, 그걸 약간 좀, 어, 수정을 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우리나라 말로는 뭔지 잘 모르겠는데 약간 stinger shot 이런 거랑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요즘에 유튜브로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 많이 배우고 그 배운 내용을 제가 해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니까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와 이거 도움 된다 하는 건 진짜 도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은 좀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샷, 뭐 예를 들어서 팔 번으로 한 백사십 정도 치는데 백삼십오, 아 이건 어떻게 치느냐. 그리고 풀스윙 하면 약간 좌우로 휘는데 좀 내가 목표 지점 그대로 갖다 보낼 수 있는 그런 샷들은 어떻게 치느냐, 내가 실수를 가장 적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지금 곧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팔 번 아이언인데, 예를 들어서 그냥 스윙은 할 수 있잖아요. 그죠? 풀스윙은 할 수 있어요. 이거는 뭐 중급자부터 할 수 있는 내용인데 그냥 스윙 해볼게요. 그냥 오늘 요, 요즘에 이상하게 제가 병이 걸려 가지고 연습을 많이 하는데도, 자, 이렇게 치는 샷이 있다고 쳐요. 이렇게 치면 뭐 이렇게 똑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 가끔 가다가 뭐 이렇게 페이드가 난다든가, 말이 페이드지 뭐 완전 밀려서 죽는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간다든가 볼이 뭐 왼쪽으로 휜다든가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어? 왼쪽으로 가네? 아무튼 이런 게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쳤을 때 지금 제가 칠 번을 들고 있네요. 칠 번을 들고 있는데 지금 한 백오십이, 뭐 백오십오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애매한 거 있잖아. 칠 번과 팔 번 사이. 그 다음에 뭐 죽고 싶진 않아. 어, 난 똑바로 가고 싶어. 이런 거. 약간 폭이 되게 좁아져 가지고 뭐 조금이라도 밀리거나 아니면 뭐 당겨지거나 하면 뭐 왼쪽으로 가, 가거나 오른쪽으로 가면 오비나 해저드가 된다든가. 이 세컨 샷에서 오비나 해저드는 굉장히 크잖아요. 이거를 해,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파쓰리에서 내가 워낙 똑바로 치고 싶어. 이제 옆으로 휘는 거는 조금 그거 하고 싶어, 지양하고 싶어, 이럴 때 쓰는 샷인데, 이거를 일본에서는 그 라인 다시라 그래요. 라인이 그 산, 손, 손, 라인, 다시, 라인 그대로 친다 해서 라인 다시 샷이. 이게 아마 stinger shot이라는 것은 약간 좀 다를 거예요. stinger shot은 약간 좀 낮게 치기에만 그 낮게 치는데 좀 최적화된 샷이잖아요. 바람 불고 그럴 때. 근데 얘는 한 반 클럽 정도, 심하게는 한 클럽 정도 덜 나면서 내가 거리는 웬만큼 확보하고 좌우의 어떠한 그 폭을 되게 줄이는 거라, 요 연습을 되게 많이 하시면 세컨 샷의 적중률이 굉장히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오 번 아이언이나 사 번 아이언, 그 다음에 뭐 유틸리티 정도까지도 어 굉장히 효용적으로 방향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뭐 특별하게 할 게 없어. 뭐냐, 내가 만약에 칠 번 아이언을 이렇게 보폭을 넓게 쓴다 이거예요. 자, 보폭을 넓, 평소대로 넓게 쓰고 평소대로 하면 백스윙을 해서 치는 순간까지 이런 식으로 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걸 하셔야 될 게, 피니쉬를 다 한 샷과 다 한 샷과 덜 한 샷. 이거 우리나라 선수들도 되게 많이 치는데, 보통 웨지샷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치죠. 웨지샷은 한 반 클럽 정도 덜 나가니까 내가 거리 조절하는데 되게 좋아요. 그러면 보폭을 넓게 쓰면 내가 백 퍼센트 풀 파워, 뭐 한 팔십 퍼센트라고 쳐도 풀 파워를 내고 빵 쳐서 피니쉬를 다 하는 건 이렇게 높이 뜨는 샷이잖아요. 일반적인 탄도가 나오는 샷이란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비거리를 약간 덜 내는 방법은 뭐가 있죠? 제일 중요한 거, 그립을 좀 짧게 잡는 거. 그립을 짧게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돼요. 이게 사람마다 약간씩 다르더라고요. 저는 그냥 원래대로 잡아도 거리가 좀 덜 나가요. 근데 내가 확실하게 내가 똑바로 치고 싶다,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똑바로 치고 싶다는 분은 일단 그립을 조금만 짧게 잡아요. 한 반 인치 정도, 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정도 짧게 잡으시고, 보폭이 이 정도라면 보폭을 좀 줄여요. 보폭을 그냥 어깨 넓이 정도로 쓰세요. 안쪽 어깨 넓이, 이건 바깥쪽 어깨, 안쪽 어깨 넓이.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렇게 스윙을 해서 백스윙을 하는 것과 보폭을 좁게 해서 백스윙을 하면 이 테이크백, 이 각도 자체가 백스윙의 이 폭이 되게 좀 작아져요. 콤팩트해진다. 콤팩트. 콤팩트해지면 어떻게 된다? 볼을 좀 더 쉽게 맞출 수가 있다. 그죠? 스매시 팩터가 올라간다. 이게 좁게 쓰는 그 이유잖아요. 좁게 서서 콤팩트하게 스윙을 해서 볼을 치면서 여기서 그냥 피니쉬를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느낌이냐면 볼을 치고 나서 볼을 저쪽으로 이렇게 던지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대로. 그러니까 이 폭이 좌우로 휘는 폭이 굉장히 적죠. 그리고 새로운 샷이 아니라 내가 평소에 치던 샷이랑 똑같아. 보폭을 짧게 쓰고 약간 조금만 짧게 잡고 느낌은 평소처럼 백스윙을 해서 볼을 치는데, 조심해야 될 게 이렇게 클럽이 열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몸을 빨리, 상체를 빨리 닫고 느낌은 그냥 볼을 쳐주고, 아, 나 이렇게 갈 거야. 로테이션이나 이런 거 하지 않고요. 그대로 이 페이스면 자체를 저쪽으로 밀어준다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피니쉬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끝나게 돼요. 이렇게 안 하고 여기서 끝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쳐보면 약간 짧게 잡고 보폭을 좀 적게 쓰고 볼을 치면서 상체를 빨리 닫아주면서 피니쉬를 안 한다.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제가 친 게 백오십 한 오 미터 갔었거든요. 자, 보폭을 짧게 쓰고 좁게 쓰고 쳐볼게요. 이렇게 치면 지금 피니쉬가 굉장히 적었죠. 제가 딱 백사십이 미터야. 그러니까 십 미터 정도 덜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소랑 샷이 똑같이 치셔도 돼요. 근데 이거는 크게 벗어나지가 않아요. 지금도 많이 간 것처럼 보이지만 저거 십 미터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걸 연습을 좀 해가지고 보통은 보폭을 좁게 쓰고 클럽이 이렇게 오는 사람은 아, 나 이렇게 신경 쓰지 않고 치면 약간 페이드가 나니까 그냥 신경 쓰지 않고 약간 좌측을 겨냥해도 되겠죠. 자, 다시 해볼게요. 딱 서서 똑같아. 스윙은 콤팩트하게 다 하고 이렇게 치면 장점이 뭐냐? 딱 생각한 것보다 좀 덜 가요. 오 미터에서 십 미터 정도 덜 가. 대신에 좀 낮게 가요. 그러니까 실제로 떨어져서 굴러가는 거리는 거의 비슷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이 샷의 장점은 폭이 되게 좁다는 거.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 근데 이게 칠 번이나 이런 것들 스팅어 샷처럼 바람이 세게 부는 날 쳐도 돼요. 오 번 아이언이나 이런 것도 치면 거의 뭐 위로 뜨는 샷보다는 거의 적게 갈 테니까. 근데 결국에는 이게 이런 칠 번 아이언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지만, 짧게 잡고서 칠 번 아이언으로 연습을 하지만 더 좋은 건 웨지 연습이에요. 자, 웨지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 웨지 같은 경우가 제가 지금 오십팔 도를 들고 있거든요. 오십팔 도 풀스윙 구십 미터 갑니다. 그러면 팔십 미터는 어떻게 치죠? 구십 미터 이렇게 치는데 팔십 미터 애매하잖아. 팔십 미터는 보통 그냥 보폭을 줄이면 돼요. 보폭을 줄이고 방금처럼 치기만 하면 돼요. 피니시 많이 안 하고 보폭을 줄이고 이렇게 치면 팔십 미터를 가요. 그러니까 웨지는 그게 크다랗게 높낮이의 차이가 없어요. 아이언은 한 칠 번이나 팔 번 정도 되면 평소보다 낮게 가니까 좀 많이 구르겠지만 이 웨지샷 같은 경우는 이렇게 쳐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거리 조절하기에 완전 완빵이죠. 그래서 보폭 줄이고, 웨지는 특별히 뭐 짧게 잡을 필요가 없죠. 원래 짧으니까. 보폭을 평소보다 줄이고 스윙을 덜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쳐주면 평소에 풀스윙하는 거에 십 미터 정도 덜 나간다. 그럼 그 십 미터를 더 덜 나가게 하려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 다음부터는 똑같지 뭐. 똑같이 보폭 줄이고 풀스윙 안 하고 여기까지. 그리고 피니쉬도 안 한다.
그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연습을 좀 꾸준히 해 놓으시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내가 세컨 샷, 드라이브를 잘 치고 나서 두 번째 샷이 망해가지고 이상하게 치는 것보다 특히 장타자, 장타자들이라면 이런 연습을 통해서 굉장히 정밀한 숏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특히 연습해야 될 게 피칭, 피칭, 그 다음에 오십이, 오십육, 이 웨지 종류는 이거 싹 연습을 하세요. 나머지 티샷을 할 때 뭐 오 번 아이언 이런 거는 약간 자연스럽게 치면 약간 페이드가 걸리기 때문에 낮은 페이드를 치기가 되게 좋겠죠. 그래서 요거는 약간 중급자 이상, 초보자들한테는 좀 어렵고 중급자, 상급자들에 대한 레슨이었어요. 꼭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별거 없죠? 백스윙 똑같이 하는데 보폭을 좀 줄여주고 콤팩트하게 해서 이렇게 치는 샷. 이거 경기 보면요, 이거 대부분 선수들이 이렇게 많이 쳐요. 짧은 샷들은. 물론 긴 샷들은 거의 안 치지만 짧은 샷들은 연습하시면 내가 원하는 곳에 대충 그쪽으로 가요. 그러니까 내가 힘을 좀 더 써가지고 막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덜 쓰면서 콤팩트하게 연습해서 스핀도 많이 먹고, 그죠? 잘 쓰고 그러면 당연히 스코어는 좋아지겠죠. 버디 찬스도 많아지고요. 그래서 요 연습을 꼭 해보시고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자, 김프로 다음에 좀 더 좋은 레슨과 컨텐츠 찾아뵐게요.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